我也想明白了，嫁人就嫁人吧。
송년은 결국 시집가기로 결심합니다. 자기를 데리러 온 가마를 무시하고 그냥 두 발로 걸어서 신랑 집에 도착합니다. 송년이 시집온 이곳은 거대한 부잣집이었습니다. 송년은 이 집의 네 번째 부인으로 시집을 오게 된 것이죠.
小姐，你找谁？哎呦，四太太是您呐！您等等等等，花轿去接您了，您没见着。
我自己走来了。不用，我自己拿。
您稍后，我先看一下。
손을 좀 닦으려는데
你就是那个四太太啊？
이 여인 왜 이러는 걸까요?
四太太，往后您就住在这儿。
这屋子里干嘛挂这么些红灯笼啊？
첫날 밤을 보낼 송년을 위해 화려하게 홍등이 켜집니다. 그리고 곧이어 대감 마님과의 잠자리를 기념하는 발 마사지가 시작되죠. 생전 처음 받아보는 발 마사지가 송년은 좀 어색합니다.
慢慢的就习惯了。
怎么样，脚捶的还舒服吧？女人的脚最要紧了，脚舒服了，就什么都调理顺了。
송년은 대감과 첫날 밤을 보내게 됩니다.
谁敲门啊？
孙太太病了，喊老爷去。
讨厌，抽什么风？
대감은 하는 수 없이 셋째 부인에게로 건너갑니다. 송년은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봅니다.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四太太，
다음날 아침 송년은 집사를 따라서 자기보다 먼저 시집온 선배 부인들에게 인사를 하러 갑니다. 첫 번째 부인입니다.
大姐，
以后和姐妹们要和睦相处，好生伺候老爷。
她有一百岁了吧？这么老。
두 번째 부인입니다.
四妹来了，快请进。
看上去好像正在念书，
大学刚读了半年，
那怎么不念完呢？
家父去世了，家里也供不起了。
人生真是不测，三妹也真够刁的。昨晚上是你什么日子呀？能大半夜就把老爷叫走吗？对你太不客气了。
说是三姐病了。
什么病啊？哼，老爷惯出来的毛病。
세 번째 부인입니다.
三太太说，她今儿身子不爽快，说改日再见吧。
어제 만났던 그 여인은 송년을 모시기로 되어 있던 연하였습니다.
你就是那个四太太啊？
燕儿，还不快叫四太太！
四太太，顺便把 我换下的两件 衣服一块洗了。
송년은 본인이 연하보다 우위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죠.
小心惹四太太生气。去。
아까 만나지 못했던 세 번째 부인입니다.
三姐，
你们要好好照应她，往后姐妹们要和睦相处。吃饭吧。嗯，你怎么不吃啊？
我不爱吃肉，
照府上的老规矩，点了灯就能点菜，想吃什么你就点吧。
먹고 싶은 음식도 잠자리가 결정합니다.
我想吃菠菜豆腐。
去，做一个菠菜豆腐。
이 집안은 매일 저녁마다 경건한 의식이 벌어집니다.
四月点灯。
네. 오늘 대감께서 어느 부인과 잠자리를 가질지 알려주는 의식이죠. 정말 별 의식이 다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홍등을 킨다는 것은 바로 대감과 잠자리를 갖게 된다는 의미였습니다. 대감을 모시는 부인에게 주어지는 일종의 특권 같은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 홍등을 자주 켜게 되는 부인은 그만큼 대감과 친밀한 관계이며 이 집안에서도 더 높은 지위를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그날 밤도 송년은 대감과 잠자리를 갖습니다.
怎么样？点灯垂脚，到这会儿你觉出点意思来了吧？ <laughs>
이른 새벽 송년은 시끄러운 노랫소리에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是三姐吧？
嗯。
成心不让人睡。
송년은 셋째 부인을 만나러 갑니다.
扰了你的好梦了。可我不想唱了。
방으로 돌아오던 송년은 깜짝 놀라게 됩니다.
연하는 송년을 노려보며 방 밖으로 나가지요. 어이없는 상황에 송년은 대감에게 화를 내보지만
有人可早就盼着垂脚呢。
三院点灯。
그날 밤 대감은 셋째 부인과 잠자리를 갖습니다. 송년은 자기도 모르게 자신의 발이 허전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지요.
真舍得新太太那股心劲儿。哎，我这儿有什么好啊？
四妹，
둘째 부인이 송년을 부릅니다.
不点灯不垂脚，心里不痛快了吧？
我才不在乎呢。
在陈家可不能图清静。
마치 인생 선배처럼 여러 이야기들을 전해주죠.
这点灯吹灯，听说是祖上传下来的老规矩。我当初进府的时候就这样。
다음날 아침 송년은 깨닫게 됩니다.
怎么没有菠菜豆腐啊？
我倒觉得今天的菜素了。
대감과 잠자리를 갖지 못하는 부인은 먹고 싶은 것도 먹을 수 없으며 하인들에게도 무시당한다는 것을 말이죠.
给 我 做一个荷叶粉蒸肉。
今儿怎么要荤菜了？昨天不是三人点灯了吗？
이때부터 서서히 송년은 홍등의 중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四妹，
셋째 부인이 송년의 거처로 찾아옵니다.
我没那个兴致。
还在为那个菠菜豆腐生我的气吧？
三姐到底是个唱戏的，屋子收拾的跟个戏台子似的。
人嘛，都忘不了过去啊。
마작을 하던 송년은 셋째 부인의 비밀을 알아버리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송년은 자신이 아끼던 물건이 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燕儿，
송년은 연하를 의심합니다.
你动没动过我的箱子？
前一阵子我给您收拾箱子。
你偷了我的笛子。
연하를 믿지 못했던 송년은 무작정 연하의 방으로 쳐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안엔
你敢偷偷的点灯笼？这灯笼是你一个丫鬟随便点的吗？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你想咒我死？你你想咒我死？你你想咒我死？
근데 생각해보니
你不识字，你不会写我的名字。是大太太，那肯定是三太太没删了，是二太太卓云，是卓云。
세상에 이 집안엔 정말 믿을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四妹，我就要你剪，快起来！
송년은 마지못해서 둘째 부인의 머리를 깎아줍니다.
我跟老爷说我老了，你猜老爷怎么说？他说我要把头发剪短了就不显老了。
하지만 둘째 부인의 이야기에 점점 부아가 치밀어 오르던 송년은 셋째 부인이 송년을 찾아옵니다.
三姐，你笑什么？
我要是恨谁呀，也会把他的耳朵剪掉，全部剪掉，一点不剩。卓云这个人啊，是菩萨脸蝎子心，他的坏点子比谁都多。我不是他的对手，也许你倒是能跟他斗一斗。这个，我第一次看见你的时候就猜到了。四妹，你刚来，老爷对你的新鲜劲儿还没过去呢。往后时间一长，你要是不给程家添个儿子，
이제 보니 여기가 진짜 인생 선배입니다.
老爷，
둘째 부인의 메소드 연기가 시작됩니다.
您昨儿才来了一个晚上，四妹就把我恨成这个样子，差点要了我的命。
본색을 알고 나니 둘째 부인 좀 무섭습니다.
老爷，我还想再给您生个儿子。
하지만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송년이 아닙니다.
我有没有本事？慢慢走着瞧吧。
真有喜了。
有了。
둘째 부인이 이제는 송년에게 안마를 해주게 되었습니다. 대감이 보고 있으니 아무 소리도 못하지요.
怎么样？舒坦点了吧？
二姐，手再轻点儿。
근데 사실 송년은 임신을 한 게 아니었습니다. 연하는 이 사실을 둘째 부인에게 전합니다.
不会吧？你可看清楚了，是身上来了。
그리고 둘째 부인은 당연히 대감에게 고자질하지요.
我看四妹这两天气色不大好，我想得请高医生来给看看了。
高医生，给四太太看完病了。
陈老爷，呃，四太太没有身孕。你说什么？
混账！居然骗到我的头上来了！
사실을 알게 된 대감은 매우 크게 분노합니다.
风灯，老爷您说什么？风灯，风灯。
송년의 방에 있던 홍등을 아예 검은 천으로 감싸버리지요. 송년은 연하가 둘째 부인에게 이야기했음을 눈치챕니다.
好好的，高医生怎么来了？
화가 난 송년은 모두가 보는 가운데 연하의 비밀을 폭로합니다.
你眼里都有什么人？
可谁都难免有个错儿，四妹别嫌我把话说白了，你不也刚被老爷封了灯吗？
太太就是太太，丫鬟就是丫鬟。
연하는 끝까지 죄송하다는 말을 하지 않고 버티다가 쓰러지게 되죠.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결국 죽게 됩니다. 송년은 연하에 대한 죄책감으로 술을 마시고는 만취 상태가 됩니다.
这个疯样子，不怕人笑话。你有老爷疼你，没事去找他那个相好的高医生去了。
저런, 술김에 그만 해서는 안 될 말을 해버리게 됩니다.
他找那个相好的高医生去了，我有什么？我有什么？我什么都没有。
술이 깬 다음날 아침, 밖에서 들리는 시끄러운 소리에 송년은 눈을 뜹니다. 셋째 부인이 사람들에 의해서 끌려가고 있습니다.
四妹，酒醒了。
셋째 부인은 골방으로 끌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管家，管家，管家，灯亮了。
아무도 없어야 할 셋째 부인의 거처에 홍등이 켜져 있습니다.
十三太太唱戏。
그 홍등은 바로 송년이 켰던 것이죠. 그렇게 송년은 자기 스스로 직접 홍등을 밝힙니다.
시간이 흐르고 이 집 대감은 이제 다섯 번째 부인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송년은 이제 미쳐버렸습니다. 홍등은 장예모 감독의 초창기 삼 부작 중 마지막 작품입니다. 초창기 삼 부작이라 하면 붉은 수수밭, 국두, 그리고 홍등 이 세 작품인데요. 이 작품들의 공통점을 꼽자면 장예모 감독 특유의 색채 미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장예모 감독은 이 세 작품을 통해 영화 속에서 색이 표현하는 바가 얼마나 함축적이고 다채로울 수 있는지, 또 색을 통해 얼마나 효과적으로 관객들에게 감독이 의도하고자 한 바를 분명하게 전달할 수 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이 작품 홍등에서 장예모 감독은 저항하려는 인간의 의지와 이를 꺾으려는 세상의 구조에 대해서 이 같은 색채의 대비를 통해 매우 적나라하게 부각시키고 있죠. 또한 이 삼 부작은 모두 수동적이고 소극적인 여성의 삶에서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여성이 주인공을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작품 모두에서 주인공은 세상의 한계 속에 상처받고 무력한 존재로 전락하게 되죠. 그러고 보니 세 작품 모두 다 공리가 주인공입니다. 새삼 공리가 아니었다면 장예모 감독의 영화들이 과연 지금처럼 이렇게 유명해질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되네요. 감사합니다.